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행작가 유진입니다. 영상 편집 어플 블로 첫 번째 시간. 오늘은 블로 어플 다운로드 받기와 기본 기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앱스토어에서 동영상 편집 어플 블로를 다운로드 받아보겠습니다. 검색창에 블로라고 입력한 다음 검색 버튼을 터치하시면 이렇게 영상 편집 어플이 붉은색 바탕에 물고기 그림이 그려진 아이콘이 블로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다운로드 아이콘을 터치하시면 다운로드가 바로 시작됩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었다면 어플을 열어볼 텐데요. 스마트폰 바탕화면에 설치된 물고기 모양의 어플 블로를 설치하면 화면이 열린답니다. 첫 화면부터 살펴볼게요. 첫 화면에서는 내 프로젝트, 모션 포토, 멋진 비디오가 나오는데요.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내 프로젝트는 편집 작업 파일을 모아놓은 공간입니다. 작업 내용을 프로젝트 단위로 자동 저장해 놓는 곳인데요. 작업이 한 번에 끝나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작업 내용을 저장해 두기 때문에 수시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 어플을 삭제하고 다시 깔았을 경우에는 이전 작업 내용이 없어지니까 주의하세요. 두 번째 가운데 보이는 모션 포토, 여기는 움직이는 사진을 만들 때 편리합니다. 보통 GIF 파일을 만들 때 사용하죠. 세 번째 밑에 보면은 멋진 비디오, 영상 편집 작업을 하는 공간입니다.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루게 될 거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블로 영상 편집 기본 기능을 알아볼게요. 첫 화면에서 멋진 비디오를 터치하면 이런 화면이 나타납니다. 스마트폰에 저장된 사진과 비디오가 나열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편집하고 싶은 영상이나 사진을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있는 화살표를 터치합니다.
여기서 화면 비율을 설정해야 합니다. 제 경우는 첫 번째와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비율을 주로 이용합니다. 첫 번째 1:1 비율은 인스타그램에 적합한 영상을 만들 때 편리하고요. 세 번째 16:9 비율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영상 비율입니다. 네 번째 9:16 비율은 세로 영상을 만들 때 사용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스마트폰 전용 화면 비율을 만들 때 사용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세 번째 16:9 비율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역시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는 오른쪽 상단에 화살표를 클릭하면 되겠죠? 광교 호수공원 영상을 만들 때 사용했던 영상 클립입니다. 상단에 영상이 보이고 영상 바로 아래 보이는 화살표가 영상을 재생하는 플레이 버튼입니다. 플레이 버튼 옆으로 네모난 모양의 아이콘은 전체 화면 버튼이에요. 터치하면 영상을 전체 화면으로 이렇게 볼 수 있답니다. 다시 초기 화면으로 돌아와서 앞 화면에 보이는 땡땡 땡땡 땡땡땡은 영상 진행 시간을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바로 옆 플러스 아이콘은 영상 클립을 추가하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화살표 아이콘은 영상 클립 순서를 바꾸고 싶을 때 사용하고요. 마지막에 보이는 숫자는 현재 만들고 있는 영상의 총 길이, 총 시간을 나타냅니다. 양쪽 끝에 있는 아이콘들은 한 번에 첫 화면으로 가거나 한 번에 마지막 화면으로 움직이고 싶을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바로 아래에 있는 화살표들은 조금씩, 아주 조금씩 앞 화면으로 움직이거나 조금씩, 아주 조금씩 뒷 화면으로 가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왼쪽 아래로 보이는 음표 아이콘은 배경음악을 선택해서 영상에 넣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마이크 아이콘은 자기 목소리로 나레이션을 이렇게 녹음할 때 편리한 기능이에요. 효과음 아이콘은 필요한 장면에 짧은 효과음을 넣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모션 스티커는 화면에 움직이는 배경을 넣을 수 있어서 예쁜 화면 만들고 싶을 때 사용한답니다. PIP는 화면 속에 그림이나 사진을 넣을 수 있는 기능이고요. 필터는 블로에서 제공한 영상 필터로 감각적인 영상을 만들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다만 필터 등 일부 기능은 어플을 유료로 구입했을 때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사실 블로는 한 번 구입으로 평생 쓸 수 있는 어플이라서 개인적으로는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여타 쓸만한 영상 편집 어플들은 6, 7천원에서 10,000원 정도까지 매월 결제하는 시스템인데요. 블로는 그에 비해서 매우 저렴한 편이라서 만족하고 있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유튜버 도전 스마트폰 하나로 영상 촬영부터 편집까지. 다음 시간에는 영상 편집의 기본인 컷 편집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또 놀러오세요. 안녕. 바이바이.